걸음마 아이오감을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걸음마 아이오감 사용자 매뉴얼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어린이집에 리더기가 미설치되어 있더라도 아이오감 사용을 위한 준비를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오감 전자출결을 시작하기 위해서는 다음의 3단계 절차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회원가입입니다. 회원가입과 월 결제 수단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시작 설정입니다. 보육통합 시스템의 엑셀 업로드를 통하여 반, 아동, 교직원 정보를 한 번에 설정합니다. 세 번째, 사용자 초대입니다. 교직원이 사용할 수 있도록 회원가입을 지시하고 사용자 아이디를 연결합니다. 아이오감 매뉴얼은 업무의 편의를 위해 필요한 내용을 클릭하시면 해당 매뉴얼로 바로 이동하는 빠른 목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단계인 회원 가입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빠른 목차 기억 1 회원가입 매뉴얼을 설명하겠습니다. 아이오감을 최초 사용하실 때 원장님께서 아이오감에 접속하여 회원가입을 합니다. 첫째, PC 브라우저 주소창에 iogam.걸음마.net을 입력합니다. 둘째, 첫 페이지 상단 회원가입을 합니다. 약관 동의를 체크하시고 다음 화면에서 본인 정보를 입력합니다. 빠른 목차 기억 2 최초 신청 정보 및 결제 등록입니다. 이 절차에서는 먼저 서비스 선택을 눌러주시고 아이오감 서비스 신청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원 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원 정보를 입력하신 후 원 정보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은 결제 정보 입력입니다. 결제 정보 입력에서 카드나 무통장 결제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카드 결제를 선택하신다면 전자결제 팝업에서 원 운영 체크카드를 등록합니다. 카드 등록은 매월 결제할 카드를 등록하는 절차로 결제가 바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결제일은 매월 20일이며 20일 00시 아동 현원 기준으로 월 이용료가 결제됩니다.
다음은 결제 정보에서 무통장 결제를 선택하는 경우입니다. 무통장 결제 버튼을 클릭하시면 모든 신청이 완료됩니다. 이 경우 추후 정산을 위하여 다시 결제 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빠른 목차 기억 3. 최초 원 정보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첫 실행을 위해 간편한 시작 설정 마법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이오감 설정을 클릭하시고 나서 간편한 설정을 위해 세 가지 항목을 입력해야 합니다. 첫째, 보육통합 시스템 안심등하원에서 안심등하원 인증키를 받아야 합니다. 둘째, 원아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셋째, 교직원 정보를 엑셀로 다운받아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 슬라이드에서 하나씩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목차 기억 4. 안심등하원 인증키 발급입니다. 보육통합 시스템에 접속하시고 왼쪽 탭에서 안심등하원의 어린이집 인증키를 클릭하시고 인증키 복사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직 더 다운받아야 할 것들이 있으니 보육통합은 창 닫기나 로그아웃하지 말아주세요. 보육통합 시스템에서 받은 인증키를 아이오감 시작 설정 화면에서 인증키 입력란에 붙여넣기 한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완료됩니다. 빠른 목차 기억 5. 아동 교직원 엑셀 다운로드입니다. 먼저 아동 정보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보육통합정보 시스템 왼쪽 탭에서 어린이집 운영 아동관리를 클릭해주세요. 아동 현황 관리가 아니라 아동관리 탭입니다. 아동관리 현원 탭에서 아동 정보를 확인하고 엑셀 파일을 저장해 주세요. 다음은 교직원 정보를 다운로드 해보겠습니다. 어린이집 운영에서 교직원 관리를 클릭하시고 임용 탭에서 교직원 정보를 확인하시고 엑셀 파일로 저장해 주세요. 엑셀 파일을 저장하실 때에는 저장 위치와 다운로드 시 설정한 엑셀의 비밀번호를 잘 기억해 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6. 최초 인증키 및 아동 교직원 업로드입니다. 보육통합정보 시스템에서 다운로드한 아동 엑셀 정보를 아이오감 홈페이지 원아 엑셀 업로드에 첨부해 주세요. 이때 보육통합 시스템에서 엑셀 다운로드 시 설정한 비밀번호를 입력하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교직원 엑셀 업로드도 원화 엑셀 업로드와 같은 방법으로 업로드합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 교직원 엑셀 업로드에 교직원 정보 엑셀을 첨부하시고 비밀번호 입력 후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과정을 다 마치면 하단에 있는 초록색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7 반 아동 정보 설정입니다. 아이오감 사용을 위해 간단한 설정을 시작합니다. 어린이집 특성에 맞는 부가 서비스인 스마트 알림장 사용을 설정해주세요. 부가 서비스 설정은 추후 운영 중에도 설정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 엑셀 정보로 생성된 반 정보와 아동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후에도 반 정보와 아동 정보는 언제든지 수정 가능합니다. 이 과정을 마치셨으면 하단에 있는 초록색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빠른 목차 기억 8 시작 설정 완료. 이제 아이오감의 시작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지금부터 아이오감을 시작해보세요. 빠른 목차 니은 환경. 이제 전자출결 시스템 걸음마 아이오감에 대한 매뉴얼 설명을 마치고자 합니다. 본 매뉴얼에서 다루지 않은 설명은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아이오감 홈페이지에서 매뉴얼을 다운받으셔서 업무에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걸음마 아이오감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